안녕하세요. 태양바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가장 많은 실수, 어이없는 실수, 그리고 어려운 게 아닌데도 실수를 많이 하는 그런 물건 분석 내지 권리 분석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권리 분석 저 본래 안 하잖아요. 안 하는데 원체 많이 실수들을 해요. 나름대로 좀 쉽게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는 2016 타경 26,074번 근린 상가죠. 감정가가 3억 4천에 나왔습니다. 근데 이걸 우리 회원이 100%에 3억 4,512만 원에 낙찰 받아왔어요. 낙찰 받아와서 이제 어떤 후회가 되어 있느냐, <laughs> 문제가. 현장을 갔대요. 갔더니 100만 원밖에 자기는 못 내겠다. 임차인도 혼자밖에 없답니다. 자, 여기 보실까요? 여기서 보시면은 임차인, 정태훈, 정태훈, 최종현. 정씨가 둘이에요. 금액도 95만원, 104만 5천원. 이 말은 여기다 부가세를 합하면 이 금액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면 어떤 의심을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같은 사람이 아닌가. 결국 낙찰을 받고 가서 보니까 같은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그 월세가 195만 원이 아니라 정확하게 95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어제 첫 번째, 어째서 낙찰을 받기 전에 한 번도 임장을 안 했느냐. 이게 어이없는 거죠. 임장을 했었으면 이런 실수가 나왔겠어요? 임장의 중요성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들을 믿고 그냥 해요? 이거는 그냥 지지옥션에서 조사한 건데 그 조사가 그렇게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건 엄청난 실수를 한 거야. 나 경매인으로서 자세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임장도 안 가보고 그냥 금액을 써요? 95만, 결국 95만 원짜리 임차인밖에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실수. 날 찾아왔을 때 날 왜 찾아와? 조언을 받기 위해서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그랬어. 막 가슴이 아프지만 3,400만 원 띄어라. 그게 가장 큰 좋은 방법이다. 그리고 남은 돈 가지고 또 투자를 해라. 뭐 선수라는 건 싸우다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거니까 또 해서 뭐 1년 아니면 금방 보충할 수 있다. 했는데 내 앞에서는 대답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보니까 낙찰을 뭐 20만 원도 올려준다 그래서 그렇게 했다고. 그게 됐습니까? 20만 원이? 지금 몇 년째 돈 여기다 묵혀놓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그때 포기했었으면 지금 2년이면, 2년인가 3년 됐는데 2년이면 벌써 몇 번 받아가지고 다 보충하고도 남았을 겁니다. 작은 걸 버릴 줄 알아야 돼요. 그걸 못 버리고 지금까지 묶여갖고 지금 나타나지도 않아, 내 앞에. 아주 쉬운 것 같지만 이런 걸 안 한다, 임장을 안 한다는 것은 너무 큰 실수고, 더 중요한 것은 잘라야 될 때 선점매를 못했다는 것은 더 큰 실수입니다. 이런 일 하지 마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볼게요. 그 다음 거는 2018 타경 6262. 요거는 건물이 토지가 49평, 건물이 142.5평입니다. 감정가는 10억 3,300, 이 정도로 나와 있는 거죠. 요거는 위치는 서대문구 천연동이니까 아파트 밀집지역 옆에 있는 상가라고 봐야 돼요. 아, 상가가 아니라 근린주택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권리관계를 한번 볼게요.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쭉 주거용지구하고 나왔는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2009년에 전입했어요. 근저당보다 훨씬 빠르죠. 근저당 보여드릴게요. 근저당 날짜가 2018년 1월 1일입니다. 이게 말소기준 권리가 되죠. 말소기준 등기라고도 하고. 요게 이렇게 앞에 나오면 근저당, 저당, 압류, 가압류가 나오면 제일 앞에 나오면 모든 것은 다 말소된다라고 배웠어요. 그러니까 다 말소가 됩니다만 임차인에 대해서는 틀리죠. 임차인은 이거보다 빨리 들어온 임차인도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니야. 빨리 들어온 건 무조건 내가 물어주거나 배당을 받아가는 경우도 있죠. 다 아시죠? 배당을 받아갈 수 있다는 것은 확정일자가 있다는 뜻입니다. 확정일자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으니까 만약에 확정일자가 없으면 그건 무조건 선순위니까 물어줘야 된다. 낙찰자가. 그걸 명심하시면서 그걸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보면은 2018년 근저당인데 이건 2009년 1월 달 임차인이거든요. 확정일은 있습니다. 근데 뭐가 없어요? 저 전입일도 있네. 확정일도 있네. 그럼 이거는 확정일이 있기 때문에 확정일 날짜가 없어요. 근데 확정일 금액은 있는데 날짜가 없어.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배당받을 권리가 없다. 그럼 결국 내가 다 물어줘야 된다는 걸 감안하시면서 이 물건을 파악하시라는 얘기야. 앞으로도. 다 이게 여러 번 얘기했는데 이해를 잘 못하니까 강의 여러 번 들어도 잘 모르는 거야. 확정일이란 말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거든요. 이건 임차인의 3대 요건이 아니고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거야. 이게 없으면 배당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누구한테 돈을 달라겠어? 낙찰 때 달랜다 이거야. 왜? 전입이 빠르니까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대항력과 배당은 다른 것이다. 여기서 무조건 내가 물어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 또 올라가면 9천만 원에 또 있어요. 이것도 날짜가 역시 확정일자만 받아놓고는 전입일이 없어요. 전입일이 없다는 건 아까 바꿔서 말해서 확정은 날짜는 있는데 전입이 없다는 것은 임차인에 해당이 되나요? 안 되나요? 해당이 안 돼요. 이 사람 나하고 관계 없다. 나랑 관계 없는 사람이다. 즉 9천만 원이든 9억이든 나하고 상관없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 뜻이죠. 배제하면 됩니다. 근데 또 있을 거야 아마. 7천만 원. 이거는 전입일이 15년. 그럼 3년 빠르잖아. 근저당보다. 대항력이 있어요. 이건 대항력입니다. 전입은. 대항력. 확정일도 2015년 똑같이 받았어. 이거는 받아가요? 못 받아가요? 배당을. 배당 받아가죠? 그러니까 대항력이 있는데 배당을 받아가니까 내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말씀이죠. 그걸 생각하면서 입찰을 하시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 거 다시 한번 반복해 드리면, 자, 요거는 확정일이 없기 때문에 배당을 못 받기 때문에 내가 물어줘야 된다. 1억 3천. 두 번째 9천만 원은 확정은 있지만 전입일이 없기 때문에 임차인이 아니다. 나랑 관계없는 것이다. 9천만 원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런 얘기죠. 마지막 7천만 원은 전입도 했고 확정도 했으니까 배당 받을 권리가 있고 임차인으로서도 자격이 있으니까 7천만 원 받아갈 것이다. 내가 신경 쓸 문제가 아니다. 내가란 말은 여기서 낙찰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걸 주의하시면서 입찰하시면 되는 물건이다. 이런 것들을 저당권 압류가 먼저 나왔다고 해서 다 맞서되는 건 아니다. 왜 아니냐면 임차권 같은 게 있거나 임차인이 있거나 선순위, 그럴 경우에 내가 물어줄 경우도 있고 물어주지 않을 경우도 있다. 그거는 물어줄 경우라는 건 확정을 받지 않은 경우를 내가 물어줘야 되는 거고, 확정을 받았을 경우는 배당으로 받아가니까 내가 물어줄 필요가 없다. 이걸 강조하는 거죠. 예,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실수를 또 빈번히 하는 거 이거 볼게요. 이건 서울특별시 은평구에 있는 신우하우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 다세대 같습니다. 2018 타경 1397번, 감정가가 2억 1700이에요. 2억 1700인데 얼마큼 떨어졌냐 하면 지금 4,500까지 떨어졌어. 전에 저 여기 나오죠? 여기 전에 1억 6,700에 이걸 받은 사람도 있어요. 이 정도 가치는 있는 모양이죠. 그 다음 또 한 번 4,570만 원을 낙찰받은 적이 있네요. 두 번 다 미납했습니다.
주의를 하지 않고 했다가 아마 한 것 같은데, 그건 무슨 이유인가 한번 볼게요. 자, 감정평가 권리분석을 해보면, 네, 여기 있습니다. 근저당이 2015년 5월달이야. 이게 말소 기준 등기죠. 이 밑에 이렇게 이런 게 있으면 다 말소는 된다. 단 임차인은 별개의 문제다라는 거잖아요. 자, 임차인을 보면은, 여기 보면은 2015년 3월 30일 근저당보다 몇 달 빠르잖아요. 확정은 같은 날 받았어. 확정도 비슷한 날 받았어. 그럼 이거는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죠. 배당받을 권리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내가 이거보다 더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여기서 받아갈 거 아니야. 그럼 난 무조건 1억 6,500보다는 더 많이 해야 돼. 자, 그 중에 또 한 가지 배워야 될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여기 보세요. 다 말소는 되는데 이런 것들은 군산시, 시흥세무서, 또 뭐 없나요? 여기 은평구. 이거 세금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우선 배당되는 것들, 최우선 배당되는 것들의 순서가 있죠. 제일 먼저가 뭐예요? 임금채권이에요. 임금채권. 이건 제일 빠른 거는 물론 경매 비용입니다. 경매 비용이 제일 먼저 선지급돼야 되는 거야. 법원에서 이 돈 안 받으면 큰일 납니다. <laughs> 법원이 제일 먼저 받아가요. 500에서 1000, 2000까지 있죠. 그 다음에가 이제 국세, 지방세 같은 것들. 이 사이에 뭐가 있냐면, 이 사이에 경매 집행비 말고 사이에 뭐가 있냐, 임금채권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더 빨라요. 임금채권, 특히 임금채권 중에는 3개월치의 임금 또는 3년치의 퇴직금은 최우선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임금이 들어가죠. 임금 들어가고, 그 다음에 국세, 지방세가 들어가는 거야. 당해세에 대해서. 당해세라는 건 이 부동산에 해당하는 세금, 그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있다. 빼먹은 게 있다. 소액임차인 있죠. 여기 임금하고 같이 들어가요. 소액임차인. 지방마다 다르잖아요. 서울 다르고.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가 이제 말한 세금이 나갑니다. 세금 나간 다음에가 이제 1순위 저당권자나 1순위 가압류권자가 갖고 가는 거야. 그래서 따져보면 랭킹 4위밖에 안 돼, 이게. 우선 지급되는 것들이 있어. 이거 처음 듣는 분들 계신가요? 이거 알아둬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 이거는 이런 돈들이 다 빠져나가는 걸 예상하고 나서 저 사람한테 1억 5천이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그 임차인 현황을 볼게요. 업무용이죠. 이거죠, 이거. 업무용. 1억 6,500을 내가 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내가 1억 6,500을 다 썼다 하더라도 경매비용, 다시 말씀, 경매비용, 압류 이거 다 먼저 물어주고 나서 저 돈을 받아가는 거야, 엄문영이가. 그래서 충족되지 않으면 내가 물어줘야 되는 거야. 응? 이 사람은. 자기가 대항력이 있는 사람이야. 이 임차인은 절대적 대항력이 있다. 그래서 다 이런 걸 주고 나니까 만약에 1억 5천밖에 못 받았다고 치면 1,500만 원은 내가 물어줘야 된다. 그런 말이 되는 거야. 그런 걸 주의하셔야 된다는 뜻이야. 빼먹은 거 없나요? 한번 내려볼까요? 그러면 이제 더 내려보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밥 먹듯이 경매를 한 사람들도 실수하는 게 있다. 지금 내가 설명을 했으니까 잘 무슨 뜻인지 알 거예요. 그걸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이건 2018타경 67,885번 사건인데 아파트예요. 위시티 블루밍이라고 식사동에 있는 거 아주 유명한 거예요. 자, 이거는 감정가가 5억 4천, 5억 3,400인데 한번 떨어져서 3억 7,300이 됐죠. 근데 우리 회원이 4월 4억 5,600에 낙찰을 받습니다. 여기 보세요. 우리 회원 말고도 입찰자가 3명이에요. 이렇게 많은 실수들을 하는 거야. 이건 사실 어렵다고 보면 어려워요. 매일 경매를 하는 사람들도 아차하는 수가 있는 거지. 왜냐하면 여기 임차인이 있었던 거야. 어떤 임차인이 있어? 임차인이 4억 1천에 있는 거예요. 전입일, 확정일이 전부 다 권리의 종류인 근저당보다 가압류보다 빨라요. 이건 4월이잖아. 빠르단 말이에요. 요건 며칠이야? 뭐예요? 12월이에요? 전입일이? 이건 14년. 근저당은, 가압류는 18년. 훨씬 빠르잖아요. 임차인이. 빠르기 때문에 전부 다 물어줘야 되는 거야. 자, 물어주는 건 이제 배웠죠. 배워서 우리 회원님이, 아, 4억 1천이니까 4억 1천만 물어주면 되겠구나. 그럼 난 어차피 4억 5천 정도 쓸 거니까 거기서 자기가 배당 받아가면 될 것이다 라고 공부를 좀 한 사람이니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경매를 누가 신청했어요? 신청한 사람 볼까요? 누가 했어요? 강제경매 신용철에 54명. 공부를 좀 더 했더라면 이걸 유의해서 봤을 겁니다. 무슨 신청인이 54명이어야 돼? 그럼 어떤 짐작을 해야 됩니까 지금? 어떤 짐작해야 돼? 아, 이거 사람 무슨 인건비 같은 거 아니야? 월급? 임금 채권이 맞다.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장 먼저 지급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경매 비용 다음에는 임금 채권 소액이라고 얘기했죠. 바로 거기에 해당하지 않나를 의심해 봤어야 돼요. 의심했으면 눈이 좀 더 돌아갔겠죠. 돌아가면 뭐라고 써있어요? 관련 정보에. 임금 아니야. 임금 지급명령 내렸잖아. 내가 이걸 뒤져보니까 7억 정도의 임금이 있었어요. 근데 아까 내가 설명했죠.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지급되는 게 뭐라고요? 임금 채권 3개월, 그 다음에 퇴직금 3년치. 그거만 딱 된 게 1억 5천인 거야. 그래서 1억 5천을 청구를 한 거야. 이걸 간과하고 입찰을 한 거 아닙니까? 자, 그럼 배당을 볼게요. 자, 4억 5천6백을 썼어, 우리 회원님이. 4억 5천6백을 쓰면 얘한테 갈 줄 알았더니, 이 사람한테 갈 줄 알았더니, 먼저 어디로 가요? 1억 5천부터 먼저 가네요. 물론 경매 비용 갔을 거예요. 1억 5천 갔을 거예요. 그럼 한 1억 6천은 갔다고 봐야죠. 그럼 내가 쓴 4억 5천6백에서 6천을 빼면 3억밖에 안 남아. 그 3억밖에 이 사람이 못 갖고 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나머지 1억 1천은 누구 물어줘요? 내가 물어준다. 내가. 그걸 모르고 이걸 한 거야. 그래서 내가 나한테 갖고 왔을 때가 좀 늦었어요. 이미 일주일, 낙찰받고 일주일 지나는 바람에 낙찰 허가가 떨어진 거야. 그때부터 좀 힘듭니다, 이게. 그래서 어떻게 우리 변호사랑 의논을 해본 결과, 자, 법원에서 약간 미스가 있다. 왜냐하면 1억 5천이 된 돈이 먼저 선지급으로 빠진다는 것을 아는 사람도 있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다. 일반적 고지에서 너무 해태했다. 법원이. 이런 건 알려줘야 될 거 아니냐, 선지급한다고. 우리 뭐 입찰하는 사람들 데리고 돈 잘못하면 뛰는 게 뭐 법원 할 일이 아니잖아. 잘 받아가라는 뜻으로 입찰 제도가 있는 건데, 그렇게 어려운 거 갖다 놓고 고지를 하지 않았다는 것은 이의제기까지 될 수 있다 해서 보증금 돌려달라고 지금 이의 신청을 했어요. 시간이 좀 가는 거 보니까 법원에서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 아직까지 배당은 안 했기 때문에 내가 보기엔 돌려줘야 한다. 돌려주는 게 마땅하다. 그런 것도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땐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엔 객관적으로 억울한 일이에요. 법원에서 너무 어려운 거를 우리한테 던져주고 잘못하면 보증금을 띈다? 뭐 그 의미가 뭐가 있겠습니까? 이번에 당연히 법원에서는 좋은 결과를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